허동식 시인의 시 시와 함께 13번째입니다. 저녁 노을 보며. 베란다 창가에서 서녘 하늘을 바라보니 문득 당신 생각이 납니다. 팍팍한 하루에도 깊어지는 당신 생각은 노을처럼 붉게 타오릅니다. 진작 고백하고 삶을 살폈더라면 지금쯤 눈물 닦아주는 고운 손이 되었을 텐데. 세상을 만만히 본 탓인지 몸에 맞지 않은 옷을 입은 탓인지 항해의 돛을 달았지만 그 출렁거림이 거세기만 합니다. 무지한 세월은 그냥 그렇다 치더라도 내 미처 깨닫지 못해 작년에 졌던 나를 거름 삼아 비로소 새롭게 거듭나려 합니다. 볕이 들던 날, 울타리 안으로 처마 밑으로 오래된 햇볕이 든다. 다른 무늬와 빛깔 내 몸을 감싸 안고 자리를 내어준다. 덜컹거리는 소리, 고요히 잠이 들고 내 온전히 거할 곳을 준다. 겨울나무. 시린 세상 떠안은 겨울나무. 세찬 비바람에 가지가 찢기고 부러져도 몸을 하늘로 곧추 세우고 가만 가만 새살 돋우고 있다. 단풍. 당신이 잠시 머물렀을 뿐인데 산이 온통 물들었다. 나도 당신을 만나면 저렇게 기막히게 아름다울까.
한글, 직각 동그라미, 자음과 모음, 천지자연의 소리, 그 얼과 혼, 영혼으로 쓰고 영혼으로 말하면 디지털 시대 세계에서 으뜸가는 문화상품 되리.